안녕하십니까. 땡그리의 모두다 수집입니다. 드디어 엊그저께는 손흥민 선수가 23년 4월 9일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선수로서는 최초로 프리미어 리그에서 100호 골을 달성을 했죠. 골 영상을 보니까요, 너무나도 멋지게 들어가가지고 더욱 빛이 났던 것 같아요. 정말 몇천 번, 아니 몇만 번은 반복적으로 연습하지 않았나 싶어요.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그리고 너무나도 여유 있는 자세로서 여유 있게 골이 들어갔는데요. 정말 우리나라 선수로서 너무 기쁘고 너무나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요, 피파 온라인 게임에 손흥민 얼굴이 새겨져 있는 기념 메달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앞면에 보시면요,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활짝 웃는 모습이 있죠. 그리고 뒷면에는 피파 온라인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크기는요, 크기를 한번 볼까요? 크기를 보시면은 500원짜리 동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요 정도 크기예요. 요 정도 이렇게 500원짜리보다 훨씬 크죠. 그리고 두께를 보면요, 굉장히 두꺼워요. 500원짜리 동전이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한 3배, 한 4배 그 정도는 두꺼운 것 같아요. 그리고 무게감도 있어요. 500원짜리에 비하면 정말 무거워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상태도 굉장히 좋죠. 너무나 감격스러워 가지고 한번 손흥민 메달을 가지고 나와봤고요. 다음에는 저의 또 다른 수집품을 가지고 나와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이렇게 다양한 저의 수집품을 구경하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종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억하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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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오예 예예 예예 예. 오예 예예 예예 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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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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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